안녕하세요. 리포터 최정입니다. 오늘은요, 정말 귀하디 귀하다는 작물을 만나러 왔는데요. 산삼보다도 더 구하기 어려웠다던 요 작물을 무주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그 작물을 만나러 가보시죠. 고고! 야, 이거 산으로 올라야 되는 건가?
전체 면적의 82%가 산지인 무주. 서늘한 곳에서 자라는 천마 재배 최적지인데요. 야생에서만 자라던 천마를 밭에서 재배하는 데 성공한 무주는 천마의 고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천마 수확량이 많은 곳입니다.
여기 계시네. 아유, 어머니, 아버님, 안녕하세요. 야, 아니 잠시만요.
예.
이게 바로 그 귀하디 귀하다는 그 작물이에요?
아이고, 이거 예, 이게 바로 그 귀한 천마요, 천마.
천마요?
예.
아니, 그럼 오늘 이걸 다 수확을 하시는 거예요?
예, 오늘 다 수확해요.
엄니, 그럼 제가 요 작업복으로 갈아입고 후딱 도와드릴게요.
예. 예. 아이고, 그럼 우리는 감사하지요.
잠시만 기다려봐요.
예, 고마워요.
언니, 갈아입고 왔어요.
예, 어서 와요.
이야, 어때요? 제가 오늘 복장을 다 갖춰 입고 오늘 아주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아이고, 그래요. 그러면 장갑 여기 장갑 끼고 한번 해봅시다.
네. 아, 네. 네. 자, 열심히 장갑까지 준비하셨네.
열심히. 으싸 으싸.
야.
손이 많이 가는 작물인 천마. 이른 아침부터 작업을 시작하는데요.
야, 아니 진짜 이게 귀하디 귀하다는 그냥 마도 아닌 천마요, 아버님.
네, 맞아요. 이게 천마입니다.
야,
이게 하늘에서 내린 약재라 해가지고 천마라고 합니다.
천마는 물에 민감하기 때문에 눈이 오기 전까지 수확을 마친다고 해요.
어떻게 캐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그냥 꽃갱이로 이렇게 긁어요?
이렇게 밑으로 넣어서, 예, 밑에서 이렇게 넣어서 위로 이렇게 빼올리는 겁니다.
네.
천마가 엄청 재배하기도 까다롭지만 이 캐는데도 까다롭게 캐야 됩니다.
그래요?
예.
그러면은 저 일단 그러면 제가 입을 꼭 다물고 오늘은 좀 집중해서 캐볼게요. 감독님 저한테 말 시키시면 안 돼요. 저 오늘 이거 상처 내면 안 되거든요. 지금 본격적으로 입 다물고 캐보겠습니다.
천마는 작은 흠집만 나도 상처 부위가 썩기 때문에 곡괭이에 닿지 않게 수확하는 게 포인트.
이게 바로 천마입니다. 야, 근데 아버님 이거 바로 캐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먹을 수는 있습니다. 먹을 수는 있는데 한번 드셔보실래요?
네.
하나씩.
먹을 수는 있는데 왜 끝까지 말씀 안 하시지?
이제
뭔가 숨겨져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이제 드셔보고 말씀하세요.
드셔보고 일단 이상하다. 뭔가 꺼림직한데. 뭔가 꺼림직한디.
자, 이걸 한번 더 드셔보실래요?
네! 자, 아우, 아버님 감사해요. 이 귀한 천마를 짠!
예. 아, 맛있습니다.
네.
예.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엄청 써.
133가지 맛이 있답니다.
이 천마예요?
예.
133가지요?
예.
제가 이거 하나씩 음미하기에는 제가 지금 너무 이거 처음 접해가지고, 야, 이거 진짜 약이네요.
<laughs> 그런데 잘 드시네요.
아버님 몸에 좋은 거니까 아버님 다 드셔요. 자, 원래 먹을 거 되게 양보 잘하거든요.
<laughs>
아버님 그거 다 드시고 건강하시고 제가 일단 이거 해볼게요.
이게 요 정도는 드셔야지. 이게 또 피로회복도 엄청 좋습니다.
아, 피로회복이요?
요 정도는. 예, 이 정도는 드셔야지. 맛있대요.
생천마가 입에 맞는 사람은 100명 중에 3명 정도라고 하네요. 97명 중 1명인 혜정이는 열심히 수확을 마쳤습니다.
야, 지금 이렇게 천마를 저희가 수확을 했습니다. 아니, 아버님, 제가 이 무주에 온 김에 이 천마 공부를 좀 더 하고 싶거든요.
예, 그렇다면, 예, 무주에는 천마 사업단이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네.
그곳에 가면은, 진열도 해놓고, 이제 음식 조리하는 방법들도 있고 하는 것이 거기 가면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오. 그래요?
예.
그러면은 제가 천마 사업단으로 지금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가시죠.
예, 갑시다.
어우, 손도 무겁고 마음도 무겁고 참 좋네. 야, 여기에서 무주의 천마를 더 공부할 수 있다 이거지.
천마의 모든 것 여기 다 있다. 무주 천마를 알리는 데 힘쓰는 이곳. 이곳에 오면 생소한 천마를 정복하고 갈 수 있다는데요.
제가 이 천마 공부를 더 하고 싶어서 이곳에 왔는데요. 여기가 좀 어떤 곳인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예, 우리 천마사업단에서는 우량자마를 생산할 수 있는 다양한 신기술 연구들을 하고 있고요. 일상적으로 쉽게 접할 수 있는 천마 국수, 커피, 냉면 등 다양한 제품도 개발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주 천마가 국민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홍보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무주의 천마를 위해서 정말 애쓰고 계시는데 그럼 여기 살짝 한번 둘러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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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죠.
가실까요? 네.
예, 가시죠.
오, 아까 밭에서 보던 그 참나무들인데 이 재배 과정을 지금 보여주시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이게 참나무하고 참나무 사이에 정균하고 자마를 넣습니다. 1년 반 만에 수확을 하는 겁니다.
아, 그럼 제가 아까 전에 캤던 그 마가 한 1년 반 정도 된.
예, 맞습니다.
야, 그렇구나.
예,
이곳엔 우량 천마를 생산하기 위한 품종 연구실도 마련돼 있습니다. 표준 재배 기술을 보급해 안정적인 생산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렇게 천마를 연구하는 모습도 보고 수확도 했고 했는데 제일 중요한 거 먹지를 못했어요.
맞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식후경, 경상도 식후경이듯이 천마 재배 방법을 보셨으면 당연히 천마를 맛보셔야죠.
맞아요. 네.
그래서 2층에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
네. 정말요?
예, 가시죠.
그럼 빨리 가시죠, 2층으로. 너무 배고파. 수확을 너무 열심히 했더니.
생천마가 부담스러운 사람도 쉽게 먹을 수 있는 천마 한 상 완성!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천마를 이용한 요리가 이렇게 다양합니다.
천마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천마를 썰어서 냉장고에 있는 야채하고 같이 밥을 한 거고요.
네.
사과나 여러 가지 과일을 이용해서 같이 한번 생채로 무쳐봤고요. 전으로도 구성을 해봤어요. 그래서 한번 드셔보시고 맛을 평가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몸에도 좋은 무주 천마. 익히면 특유의 향과 맛이 감쪽같이 사라져 먹기 편해집니다.
야, 이게 생천마잖아요. 뭔가 달라. 생김새도 다르고 맛도 다르고 효능도 다르고.
예.
야, 넌 진짜 기가 막힙니다. 너는 좀.
예, 아주 비범하게 생겼잖아요.
야, 맞아요. 좀 이따 한 2개 정도 챙겨가야 되겠다.
예, 예.
<laughs>
무주의 대표 임산물 천마. 이젠 약재뿐 아니라 다양한 모습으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찾는 무주의 대표 작물이 되길 바랍니다. 무주 천마 많이 찾아주실 거죠?
여러분, 100세 건강을 위해서
무주
천마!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